사랑이란 배를 타고
슈퍼모델 출신, 이제는 이제 슈퍼 가수가 되려는 우리 임시현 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리랑 고개 넘어온 인생 묵혀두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노래가 본인이 좀 마음에 든다 그러면 아, 저 가수예요 이러고 왔다리 갔다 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이제 데뷔를 아주 특이하게 했어요. 어디서 했냐면 사우나에서 했습니다.
그렇죠.
예, 사우나에서 그 얘기 좀 한번 해줘봐요.
네, 사우나에서 했습니다.
어떻게 데뷔하게 됐어요?
네.
어디로 가야 될까요? 모르는데 어찌 가요? 내게 말해주면 뛰어갈 텐데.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이따가 이제 여기서 나와서 댄스 대회 해갖고 춤 제일 잘 추는 사람. 자, 나오세요. 이제 댄스. 자, 1등은 정해졌어. 1등 정해졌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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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제일 좋아 니라로 내 인생. 아따, 예.
자, 가운데를 쫙 비켜주세요. 자, 양쪽에 주세요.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언니는 이제 그쪽에 계시고, 이렇게 비켜서.